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2010년 3월 교육청 가형 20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은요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나와 있습니다. 등차수열이 AN이고요. 등비수열이 BN입니다. 자, A1 첫째 항 2고요. B1 첫째 항은 뭐 B1도 2라고 나와 있고요. A2, B2, A4, B4. 간단한데요, 너무. 자, 한번 적어볼게요. 그러면은 이곳에서 그냥 요놈 A2, B2 딩두리 딩동 그냥 그대로 가져올게요. 그러면서 A2라는 것은 A 플러스 D라고 쓸 거고요. B2라는 것은 그냥 B 무엇입니까? R이라고 쓸 건데, 그쵸? 근데 이미 뭐 A가 첫째 항 2니까 2 플러스 D 너무 간단한데? 무엇입니까? 얘는 2R. 좋아. 그럼 두 개 같대요. 그럼 2 플러스 D는 2R. 그러면은 A4, B4 그냥 저것도 바로 써버릴까? A4는 2 플러스 3D가 될 거고요. B4는 2 곱하기 R세제곱이 되겠네. 1R 세제곱. 그러면은 여기다가 곱하기 3을 하고 그냥 밑에서 위에 거 뺀다라고 생각하면 쉽네요. 그냥 이렇게. 두 개 바로 연립하면 끝나네. 그럼 R값이 구해지겠네요. 자, BN의 공비는 1이 아니다. 뭐 1이 같이 나오나 봐요. 그래서 네, 그냥 별거 아닌 이제 그런 내용들. 자, 그리고 요 놈 안에서는 뭘 해주면 되는 거냐면 뭐 얘에서 얘를 곱한 거를 뺄게요. 그럼 2R 세제곱에서 일단은 우변 같은 경우는 2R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6R이 될 거고요. 선생님 곱하기 3을 하고 빼는 이유는 그냥 공차 D를 무엇입니까? 네, 없애기 위한 그냥 그런 거죠. 3D 사라질 거고 2에서 6을 빼는 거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4가 남겠구나. 약분까지 시켜주게 되면은 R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R 플러스 2가 0이 될 것이고요. 실제로 공비 1이 만들어지긴 하네요. 네, 그래서 1이 아니라고 나왔나 봐. 자, 그럼 계수 맞추기로 바로 갈게요. R-2에다가 요놈은 마이너스 3R이 된 거니까 여기는 플러스 R이다라는 걸로 계산될 것이고요. 그러면은 R-1에다가 요놈 플러스 2, 그러면은 R-1 또 하나 나오고 R 플러스 2가 0이다 라는 거. 그러면 공비 R이 일단은 뭐 마이너스 2인 거는 찾았고요. 그러면 그냥 요놈에다가 이식 그냥 바로 계산 연립할까요? R에다가 마이너스 2를 딱 집어넣었더니 D 값은 얼마가 되는 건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에다가 D 값은 얼마냐면 마이너스 6이다 라는 걸로 만들어지겠네요. 그럼 A5하고 B5의 값을 구해주는 거니까 그냥 A5는요. 첫째 항 2에다가 플러스 n-1이니까 4 곱하기 마이너스 6, 4, 6이 24, 그럼 마이너스 네, 20이라는 것으로 만들어질 것이고, 그 다음에 B5죠. B5 같은 경우는 바로 얼마 됩니까? 첫째 항 2에다가 공비가 마이너스 2, 2에 대해서 어떻게 되겠어? 4제곱이 되겠네요. 그럼 16에다 2를 곱해주는 거니까 얼마가 되겠다? 32가 되겠다. 두 놈을 더하니까 깔끔하게 그냥 12라는 값으로 떨어졌습니다. 뭐 그냥 간단한 그냥 연립의 과정을 통해 가지고 계산이 되는 그런 내용이었고 특별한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